장자의 지네. 이 글은 분석이라는 의미에 대조하여 본능, 감정, 직관, 상상력, 환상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네 하면 무섭게 생각되지요? 중국의 장자는 이 글로서 그의 고단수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하며 무수한 동물들 중 이 지네를 선택하였습니다. 내용을 들어보시고 나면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지네에 대한 평가도 달라지고 편견도 사라지게 되는 현상에 재미있을 것입니다.
장자의 지네, 박재열 교수 지음. 중국의 고전인 장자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해보자. 지네를 영어로 centipede라고 하는데 centi는 100이란 뜻이고 pede는 발이란 뜻이다. 말하자면 발이 100개나 되는 벌레란 뜻이다. 아마 지네의 이름을 맨 처음 지은 사람은 그 발이 많고 그 움직임이 하도 복잡해서 그렇게 불렀을 것이다. 실제로 우리가 대나무 밭에서 만나는 지네는 그 발놀림이 하도 빨라서 그 발이 실제로 100개인지 세어볼 겨를이 없다. 하루는 이 지네가 바삐 기어가는데 누가 물었다. 지네야, 지네야, 너가 기어갈 때 어느 발을 가장 먼저 떼며 그 다음은 어느 발을 떼며 또 그 다음은 어떻게 하니? 지네가 생각해 보았지만 도저히 알 수가 없었다. 지네는 그것을 알려고 다시 기어보았다. 오른쪽 1호 발 동작 개시, 왼쪽 1호 발 정지, 오른쪽 2호 발 동작, 왼쪽 2호 발 정지. 사단 병력을 움직이는 지능이 필요한데 머리가 따라가지 못했다. 발의 움직임을 정리하기엔 발이 너무 많았다. 자연히 걸음 자체가 비꼬이고 온몸이 오그라져 한치도 나아가지 못했다. 지네가 다시 모든 복잡한 생각을 지우고 걸으니까 걸음이 종전처럼 시원하게 걸려졌다. 물론 이 이야기는 장자가 자기의 사상을 우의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이 일화는 시를 쓰는 사람이나 읽는 사람이 챙겨야 할 태도를 꼬집듯이 일깨우고 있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지적 활동에만 너무 빠져 있다. 모든 입시와 입사시험도 지적 활동 능력을 점검하는 것이 아닌가. 시를 쓰는 사람은 우선 지적 타산에서 벗어나야 한다. 지적 타산이 빠른 사람은 상인이지 시인은 아니다. 지적 타산에서 시를 얻으려는 것은 지네가 100개나 되는 발 동작 하나하나를 헤아리면서 기려는 것과 같다.
지네가 본능에 기대어 기는 것처럼 시인도 본능, 감정, 직관, 상상력 혹은 환상에 기대어 시를 쓸 수 있어야 한다. 학교 교육이 합리성에 근거를 둔 이상 이런 요소는 미움받기 일쑤고 학교 교육에 충실하다 보면 비합리적인 상상이나 꿈이나 직관력에 대한 능력은 위축되고 만다. 현대인들은 거의 꿈꾸지 않고 상상하지 않는다. 우리의 꿈과 무의식에는 얼마나 많은 인류의 희망과 예지와 신화가 담겨 있는가. 우리는 발의 동작만을 헤아리는 지네가 아니라 꿈꾸는 지네, 본능과 상상력으로 생동하는 지네로 갈 수 있어야 한다.